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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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아이한테 말했어야 돼. 맞아, 맞아. 여기서 멈추자고 했었잖아, 저번에. 투타 삼, 여러분 삼입니다, 삼, 여러분. 알겠죠? 기분 좋게 이제 복삼으로 가자고. 응. <laughs> 좋았어. 제가 가도록 할게요, 여러분. 아유, 아유, 좋습니다. 어유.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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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머리 깨졌어요? 우와! 와, 이 대단한 초고수분들. 내가 뭐, 뭐라도 좀 하는 걸 보여야 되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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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도 하는 거 빨리 죽어서 저기 그 화면 보이는 거지 뭐. 응. 어머, 어머. 심장이 바운스 바운스. 자, 가자. 어머, 어머, 어머. 야, 어머, 무섭게 저거 저거. 아유, 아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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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안 맞다. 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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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안 돼, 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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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때문에. 잠깐만. 아, 옆에 들어가는 길이. 이거, 이거, 이거 껌이지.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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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기해, 포기해. 전, 오, 아하, 아하. <laughs> 아이, 에, 아니, 아니, 이건 아닌 것 같아. 응. <laughs> 이건 아니. 어우, 말, 말, 말 걸어야 되는 거예요? 이, 이 아저씨한테 제가 말이 안 걸어진다. 응. 아, 아, 아저씨가 아니라 아가씨네. 아이고, 우리 세빈 양. 음. 마법을 쓸 수 없으니 긴장하는 게 좋을 거. 알겠어. 자, 이번에는 사로 할게요, 여러분. 사. 아, 삼이네. 사. 응. 아무나 오세요. 여러분, 사요, 사. 알죠? 사구팔구. 응. 제가. 아우, 네네네네네네. 예. 아, 우리 경민님 안녕하세요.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큰일 났다. 공방법사의 오두막 마지막 방. 헉! 오, 아, 이게 연출 좋은데? 이거 더 보면 뭐라고 하실 수도 있어. 빨리, 빨리 꺼. 응. 어, 저 어떻게 피해? <laughs> 아유, 저, 저. 오. 아! 아, 맞춰서 검을 휘두르면 되는 거예요? 아, 아까 그거, 그거, 이거 보여준 거군, 이거. 어, 일어나요. 아, 나 못 살리나? 아, 아이, 어, 아!
전 살리는 거 안 되죠? 자, 제가, 제가, 어. 오. 오. 아이, 나이스하네, 그냥 진짜. 아, 우리 기신님 안녕하세요. 어머, 아이고, 네, 우리 유통기한님 안녕하세요. 저 아주 나이스한 판을 지금 우리가 즐기고 있습니다. 검기, 응? 검기의 그 부딪힘 뼈저리게 느끼고 있어요. 나이스하게. 살리려면 룬이 필요해요. 슈가 슈가 룬. 아, 아무튼 네. 힘들게 돌아오는 중인데 이미 시작하셨군요. 맞습니다. 뭐? 어? 어? 아! 아!